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28장, 너무나 중요하다기보다는 모든 하나님 말씀 중요하죠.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우리 신명기 28장 1절입니다. 원래 1절부터 14절까지 다 읽으면 좋겠지만은 집에서 꼭 읽어보시고 우리 28장 1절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감사하게 우리 아침에 함께 나눴던 말씀이랑 연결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 그리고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요. 우리 또한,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권 안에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뭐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복주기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원하셨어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포로로, 끊임없이 전쟁으로 내몰으셨을까요? 한마디로 이 길을 누가 벗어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벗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민수기를 보고 있지만은 이 모세오경부터 시작해서 쭉 구약을 읽어보시면은 둘 다 고집이 세다. <laughs> 근데 하나님의 고집이 더 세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고집이 아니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해도 하나님을 우리를 향한 사랑을 다 갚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그 은혜를 우리는 평생, 그리고 죽어서도 부활의 몸을 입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서 늘 주님을 찬양하고 늘 주님을 경배하는 삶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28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이죠. 신명기 28장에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을 받는 길에 대해서 1절부터 14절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훨씬 더 길게 15절부터 68절까지 <laughs> 거의 50절에 걸쳐서 뭡니까? 저주받는 그 길을 보여주면서요. 결국 하나님이 이 축복받는 길, 저주받는 길 둘 다 보여주신 이유는 뭡니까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가 아니고 이 축복을 받아야 함을 하나님이 뭐 하시기 위해서요? 강조하시기 위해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어떤 축복을 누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는 그러면 되겠는데 우리에게는 여전히 죄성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우리 또한 육신에 그리고 우리를 위한 것을 더 따를 때가 많습니다. 근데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게 하나님의 복을 내가 받는 것이 뭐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벗어나서는 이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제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서 어쩜 말씀으로 이제 너희들이 말씀에 순종할 때 받는 그 축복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된 6가지 축복이죠. 성경에는 분명히 우리가 받을 복에 대해서도 너무나 많이 담겨 있습니다. 3절부터 14절이죠. 그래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아까 기억나시죠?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자세히 들으라고 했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는 이 6가지의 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3절에 보니까 뭐래요? 성읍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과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그래서 뭐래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얼마나 멋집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게 계획이죠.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성민으로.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니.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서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이 팔레스타인 지역 그리고 이 이스라엘 지역이 굉장히 물이 귀한 곳이잖아요. 이곳에 때를 따라 물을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laughs> 꾸어질지라도 꾸지는 않을 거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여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숨 넘어갈 만큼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지금 함께 나눴는데요. 이 말씀을 읽으니까 굉장히 기쁘시죠? 매주 예배 때마다 고난만 얘기하다가 <laughs> 갑자기 복 받으라고 하니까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렇죠? 다만 우리가 이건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찌 보면 성경 이 여섯 가지 약속을, 여섯 가지 축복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풍부한 양식을 약속하셨죠. 농사, 목축 모든 일에 복이 넘칠 것이다. 그리고 또한 주변 나라가 아무리 전쟁을 일으켜도 너희들은 승리할 것이다. 군사적으로도 너희들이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뭐예요? 오직 너희만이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로 우리를 축복하시겠다. 여러분, 이만큼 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특별한 관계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때로는 안 믿어진다고 해도 어쩔 수 없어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양적인 번성 또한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네가 하는 일마다 가축마다 다 늘어나고 복을 받을 것을 하나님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뭡니까? 풍요로움. 가장 중요한 것이 비인데 그 비 또한 때를 따라 너에게 필요한 만큼 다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너희가 경제적으로 많은 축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오는 약속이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에 대해 말씀하시고 있어요? 순종과 불순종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래서 15절로 68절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또는 불순종할 때 그거의 반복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스라엘이 순종할 때보단 불순종할 때가 훨씬 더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야, 하나님 백성은 온갖 고생만 하다 끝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거죠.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을 보면은 우리가 방금 나눴던 거죠. 축복의 말씀이에요. 하지만 15절 68절은 저주의 말씀이 아주 길게 나옵니다. 이것은 뭡니까? 저주의 말씀이 더 길게 나왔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에게 순종을 강요해서 협박하기 위함이 아니라 뭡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면 무엇도 떠난다? 축복도 떠난다는 아주 단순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죠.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수 있을까요? 몸과 마음은 잠시 떠날 수 있지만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코 떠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 구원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은 축복과 저주받는 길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둘 다 알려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뭐예요? 우리가 날마다 매일매일 우리의 신앙을 끊임없이 점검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끊임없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엇보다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변화되는데 항상 따라오는 것은 회개예요. 우리의 죄된 모습이 너무 발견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면 역사할수록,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회개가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이 축복 속에 이 은혜 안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알면 알수록 우리가 억지로가 아니라 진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은혜 가운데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그 교제와 친밀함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질 때 시작된다니까요. 이것이 가장 기쁘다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을 주보에 다시 정리를 하게 되어졌어요. 교회에 보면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우리 교회가 생길 때 하나님 주셨던 약속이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뭡니까? 우리는 큰 교회, 큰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큰 교회입니다. 그렇죠? 그건 뭡니까? 숫자가 많은 것이 큰 교회가 아니라고 했죠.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사람이 많은 교회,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가득한 교회가 주님이 보실 때 큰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비록 더디더라도, 그렇죠? 한 사람 한 사람한 말씀과 기도 속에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실 때 큰 교회죠. 이렇게 써놓으면 누가 이것만 보고서 아, 동기 가득하다 이럴 수도 있는데 <laughs> 그렇죠? 절대 아닙니다. 그럼 두 번째로 뭡니까? 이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하는, 누구에게 전수해야 될까요? 다음 세대에게. 그래서 우리 세대들이, 저희들은 정말로 성공하고 세상적으로 막 엄청난 막 붐을 일으키고 막 영향력을 주고, 그것도 하나님 하시면 감사하겠죠. 그 분명히 여기 약속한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려면 하나님 사랑을 깨달아야 되거든요. 그러한 다음 세대를 세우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뭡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뭡니까? 첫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선교지를 섬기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이 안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음 세대를 세우시고, 우리가 정말로 이웃과 그리고 선교지를 섬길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은혜와 믿음을 더해져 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이 준비해 주신 축복을 우리의 것으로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